반갑습니다. 피니셔클럽 안은태입니다. 러너 여러분들, 가민 많이 사용하고 계시죠? 이 가민은 알겠는데 우리가 사용하는 포러너, 포러너의 뒤에 있는 숫자, 숫자 의미가 뭔지 한 번쯤은 궁금하신 적 있으실 것 같습니다. 뭐 이육오나 일육오 같은 숫자 의미가 어떤 게 있고 어떤 사용자를 위해 만들어졌는지 오늘 이 컨텐츠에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포러너 숫자의 기본 개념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포러너 시리즈의 숫자는 모델의 기능과 사용자 타켓을 나타냅니다. 숫자가 클수록 고급 기능이 많고 타켓 사용자도 전문 러너나 스포츠 애호가로 확장이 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숫자가 어떤 의미를 가졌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자, 우선 두 자리 숫자 모델입니다. 저도 가민을 처음 입문했을 때 두 자리 숫자 모델인 가민 포러너 삼오를 사용했는데요. 두 자리 숫자 모델은 초보 러너를 위한 입문형 모델입니다. 현재 가민이 가지고 있는 두 자리 숫자 모델은 포러너 오오가 있습니다. 이 포러너 오오는 기본적인 운동 측정과 러닝 데이터 수집, 심박수 측정을 제공합니다. 이제 러닝을 막 시작한 입문자분들에게는 합리적인 가격과 직관적인 러닝 데이터를 제공하는 포러너 오오 제품을 추천합니다. 자, 그 다음은 세 자리 숫자 모델인데요. 우선 일 시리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가민에서 처음으로 세 자리 숫자 모델인 일 시리즈를 출시했습니다. 바로 포러너 일육오인데요. 이 포러너 일육오는 가민 사용자 중에서 초급자와 중급자 사이의 간극을 메우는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포러너 오오에서 웰니스 기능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추가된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또 일육오 뮤직으로 뮤직 기능이 추가되어 따로 휴대폰이 없어도 음악을 들을 수 있는 모델이 있습니다. 포러너 일육오는 러닝 그리고 웰니스 기능을 추가해서 입문자와 웰니스 중심 사용자 모두에게 적합한 모델입니다. 저도 지금 가민 포러너 이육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시리즈는 중급자들에게 적합한데요. 기본적인 러닝 데이터에 더불어 훈련 부하와 회복 시간 등 고급 러닝 지표를 제공하고 트라이애슬론 모드와 멀티스포츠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 따로 뮤직 제품이 없어도 이육오 시리즈는 기본적으로 뮤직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오오 시리즈와 이육오 시리즈는 같은 퍼포먼스를 제공하지만 화면 디스플레이의 차이가 좀 있는데요. 이오오 시리즈는 엠아이피, 이육오 시리즈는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입니다.
배터리 수명도 약간은 차이가 있는데 이육오 시리즈는 스마트워치 모드에서 최대 십삼 일, 지피에스 모드에서 최대 이십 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이오오 시리즈는 스마트워치 모드에서는 최대 십사 일, 지피에스 모드에서는 최대 삼십 시간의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이오오, 이육오 시리즈는 다양한 운동 데이터를 활용해서 퍼포먼스를 높이고 싶은 중급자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아볼 구 시리즈인데요. 구 시리즈는 철인 경기 및 프로페셔널 러너를 위한 고급 스포츠 워치입니다. 자, 우선 포러너 구오오부터 알아보시면 주요 특징은 지피에스 모드와 맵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더라도 우수한 배터리 지속 시간을 가지고 있어서 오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씩 달리는 울트라 러닝과 트레일 러닝에 적합합니다. 이 구오오 시리즈는 극한의 운동 조건에서도 최고 수준의 데이터를 원하는 사용자에게 좋겠는데요. 구오오 시리즈와 구육오 시리즈의 큰 차이점은 퍼포먼스는 동일하지만 디스플레이는 구육오 시리즈는 아몰레드, 구오오 시리즈는 엠아이피를 적용하였고 배터리 수명에서 구육오는 스마트워치 모드에서 이십삼 일, 지피에스 모드에서는 최대 삼십일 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구오오는 스마트워치 모드에서는 십오 일이지만 지피에스 모드에서는 사십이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시리즈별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봤는데요. 러닝을 취미로 만들어 볼까 고민하고 계시는 입문자분들이나 러닝을 계속하고 계시는데 스포츠워치 구입이나 기변을 원하시는 중급자분들, 그리고 트레일러닝이나 트라이애슬론 같은 다른 종목을 생각하시는 고급자분들까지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자신에게 알맞는 가민 워치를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Let's be finisher!